안녕하세요. 옥전농부입니다. 옥전농부. 지금 제가 이십 일 만에, 이십 일 만에 지금 대구에서 옥전리를 왔습니다. 옥전리를 왔는데, 제가 지금 이제 오자마자 가장 먼저 보고 싶었던 게 이게 표고버섯장입니다. 표고버섯 재배하는 곳인데, 제가 조그만 공간에다가 제가 재작년 봄에, 재작년 봄에 표고 종균을 투입을 했고요. 느타리하고 같이, 어, 버섯 종균을 투입을 했는데, 느타리 부분은 실패를 한 것 같고요. 근데 표고버섯은 올 봄에 조금 제가 몇 개 정도 채취를 했었었는데, 그리고 제가 이렇게 대구를 내려가기 전에, 내려가기 전에는 이렇게 보면 조금씩 이렇게 한두 개씩 보였었습니다. 이렇게 순이 이렇게 나오는, 조금씩 조금씩 나오는 어떤 상황 부분만 보고 갔는데, 지금 오늘 이십 일 만에 왔더니 완전히 버섯이요, 너무 펴가지고요, 엉망진창입니다. 네. <laughs> 근데 대박입니다. 하여튼 자고로 버섯이 이렇게 막 그냥 조롱조롱 달려 있습니다. 이렇게 포, 표고목이 오히려 조그만 데서 지금 잘 자라고 있어요. 이렇게. 와, 대박입니다. 제가 그래서 이거 영상 부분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좋습니다. 이게 그러니까 이게 원래 이제 물이 간수가 이제 안 돼야 되는데, 간수가 이제 되는 바람에 이게 조금 찢어지기도 하고 그랬었던 것 같아요. 이제 이제부터는 물 부분을 주지 말아야 되는데, 하여튼 자동 간수 시설을 하다 보니까 이런 현상 부분이 일어나는데, 지금 보면은 표고가 조금 약간 물에 젖었습니다. 그리고 또 비도 또 오기도 하고 했고, 그래서 이제 지금 뭐 먹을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뭐 먹는 데는 제가 상품 판매하는 것은 아니니까, 판매하는 것은 아니니까요. 요것 같은 경우는 지금 완전히 <laughs> 보면은 버섯이 물을 먹어 가지고 지금 비가 또 엊그제 왔었거든요. 비가 엊그제 와 가지고 지금 그러다 보니까는 더 조금 표고가 이제 지금 이제 말리면 될 것 같아. 이 표고버섯은 보면은 이게, 야, 근데 대박입니다. 정말 이렇게 생각도 못했는데, 생각도 못했는데 이런 표고버섯이 어마어마합니다. 이제 이 표고버섯 부분 제가 생각했을 때는 따서 약간 이렇게 좀 축축해져 있으니까 좀 따가지고 조금 말려야 될 것 같아요. 말려서 먹어도 되고, 그 다음에 또 축축하지 않는 것들 같은 경우는 요렇게 이제 예쁘게 핀 것들 같은 경우는 이런 것들은 바로 볶음해서 먹어도 될 것 같고, 근데 양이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 일단은 오늘 이 부분을, 제가 표고버섯 부분을 이제 채취를 하겠습니다. 채취를 해서 이제 가장 먼저 해야 될 일, 실은 제일 이게 궁금했었어요. 이 표고버섯이 제가 이 내려가기 이제 이십 일 전에 이게 조금씩 이렇게 이제 이렇게 나오는 어떤 부분이 있었어요. 여기서. 그랬는데 혹시나 보-, 표고버섯이 이제 많이 나지 않았을까 막 이제 이런 생각 부분도 하고 했었었는데, 아니면은 뭐 이렇게 표고버섯이 그렇게 나지 않았을, 뭐 안 나는 건 아닐까 이렇게 이제 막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생각을 하고 있었었는데, 그래서 도착하자마자 이십 일 만에 도착하자마자 지금 와서 제일 먼저 이렇게 한번 봤습니다. 봤더니 표고버섯이 대박입니다. 이제 표고버섯은 작년 이제 이, 이, 일월 말께, 작년 일월 말께 이렇게 그 참나무를 베 가지고요. 참나무를 베 가지고, 어, 자른 다음에 그늘진 곳에다 보관해 놨다가 이게 삼월 초에, 작년 삼월 초에 이 종균을 투입을 했습니다. 표고버섯 종균을 투입하고 느타리도 했는데 느타리는 실패를 했어요. 그래서 올해 봄에 다시 느, 느타리 종균 부분을 투입을 했습니다. 여기다가. 느타리 버섯 부분은 아직 이제 뭐 이렇게 지금 상황 부분은 그렇게 썩 좋지는 않은 것 같고요. 근데 이제 표고버섯 부분은 그래서 이제 삼월 초에, 작년 삼월 초에 그 종균 투입을 해서 원래 이걸, 어, 집 저기 그 뒤쪽에 그늘진 곳에 다 뒀다가, 아, 안 되겠다 싶어서 여기 하우스 제가 재작년에 그 겨울에 이렇게 삽목해 본다고 침엽수 계통 부분에 삽목한다고 제가 이게 지었던 거거든요. 그 이걸 비닐 부분을 다 벗겨냈어요. 비닐 부분을 다 벗겨내고 차광만 남겨놨습니다. 차광만 그렇게 남겨놨는데 여기에다가 표고를 재배를 하면 좋을 것 같다 싶어서 여기에다가 이제 시설을 해놨어요. 해놨더니 이게 올 봄에 조금 몇 개 정도 나더니 그리고 안 났었어요. 그런데 지금 이 가을 되니까 완전히 표고가 지금 엄청나게 많습니다. 표고버섯 부분이 엄청나게 많이 나서 지금 이제, 그리고 이제 물 관수 부분은 자동 관수 부분을 시설을 해놔 가지고요. 자동 관수 부분을 시설을 해서 이게 물을 십 일마다 한 번씩 물을 주는 걸로 이렇게 해놨었어요. 근데 이제 지금은 제가 봤을 때는 물을 관수를 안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지금 물을 관수하는 것이 가-, 그것은 안 맞는 것 같고, 일단은 이러고 보면 <laughs> 호박도 지금 한 덩어리도 지금 여기 울타리로 돌아가지고요. 울타리 돌아갖고 호박이 하나가 이렇게 덜렁 있습니다. <laughs> 늙은 호박이 됐네요. 늙은 호박이. 제가 일전에 한번 영상 올렸는데 이제 그보다도 더 큰 <laughs> 노란 호박이 됐어요. 자, 하여튼 지금, 그리고 여기에도 보면은 이렇게 이렇게 지금 조금씩 조금씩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지금 계속 피고 있습니다. 제가 하여튼 오늘은 느타리 버섯, 아니 표고버섯 부분을 채취를 하겠습니다. 근데 지금 보면은 또 나무 중에서는 보면 전혀 지금 아직 이게 보면은 나무가 이렇게 보면은 여기 보면은 버섯이 지금 이쪽에서는 조금 나오고 있는데, 요것 같은 이 나무 같은 경우는 지금 버섯이 지금 잘 안 피고 있네요. 이쪽도 그렇고 상대적으로 저 반대쪽이 조금 많이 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요거 같은 경우는 통통통 때려주면은 좀 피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이 조그만 나무들이 확실히 버섯이 잘 피네요. 이게 조그만, 이게 굉장히 조그만 이렇게 많이 피었잖아요. 이게 요것도 지금 조그만 건데 막 졸졸졸졸졸. 하여튼 그래서 여기 보면은 요것도 조그만 나무에서 조금 많이 피었고요. 지금 보면은 대박입니다. 대박. 지금 보면은 지금 일단은 제일 먼저 하여튼 궁금한 건 이거였습니다. 다음은 하여튼 저기 그 삽목해 놨던 것들은 지금 아직 지금 아주 상태가 좋아요. 이십 일 전하고 상태가 아주 다 똑같습니다. 아주 바뀐 게 없어요. 지금 보면 뿌리가 내렸을 수 있을지, 뿌리가 내렸을지 한번 보겠습니다. 근데 제가 그 갈 때 정리를 다 하고 갔어요. 이렇게 이제 마른 것들은 다 뽑아버리고요. 실제로 있는 것들만 두고 갔는데 지금 현재 보니까는 상태 부분 아주 좋습니다. 하여튼 일단은 표고버섯 얘기였습니다. 하여튼 표고버섯 제가 이렇게 그 재배했던 방법 부분 이런 부분들을 제가 여러분들은 이게 여기에다가 음, 글로 이렇게 좀 남겨 놓겠습니다. 남겨 놓을 테니까 여러분들도 혹시 표고버, 표고버섯 한번 재배해 보고 싶다 그러신 분들 같은 경우는 저 따라서 하시면은 분명히 성공을 합니다. 하여튼 제가 이렇게 초본데도 이게 처음 지금 표고버섯 이렇게 재배해 봤는데 잘 되고 있으니까. 근데 이제 만약에 이제 주변 여기에서 관리를 계속 지속적으로 하고 있다라 그러면 예쁜 표고버섯을 따겠죠. 근데 이제 제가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지금 표고버섯을 제대로 관리를 못해서 지금 이렇게 엄청 피워버렸습니다. <laughs> 제 보세요. 제 손을 이 손 다 가려집니다. 완전히. 와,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자, 오늘 표고버섯 얘기였습니다. 옥전농부 구독해주신 우리 구독자님 항상 감사드리고 행복하시고요. 음, 표고버섯 <laughs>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그래서 조금 약간은 말려야 될 것 같아요. 물기가 조금 있어서. 그래서 지금 그리고 옥전농부 처음 구독하시는 분들 구독, 좋아요 꼭 좀 부탁 좀 드리고요. 저는 포, 표고버섯 재배하는 사람이 아니고요. 나무 심고 키우는 사람입니다. 근데 여기에 심심하니까 제가 표고버섯을 해놨는데 정말 잘 오늘 올해 이게 보통 삼 년에서 사 년, 길게는 오 년까지도 이렇게 따먹을 수 있다 그러는데, 아, 이제 지금 제가 올 겨울에, 올 겨울에 참나무 부분 하나 더 베서 좀 보강을 더 해서 좀 추가적으로 다음 해에도 계속 이렇게 따먹을, 연결해서 따먹을 수 있도록 한번 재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옥전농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